서울대 의대에 자기가 합격했다고 저한테 왔어요.
<gasps>
수능을 치고. 근데 그 정도까지 갈 성적이 전혀 안 됐대요. 선생님 영상을 보고 그거대로 정말 8개월 동안 따라했대요.
네. 자, 여러분 공부 좋아하십니까? 마치 우리가 평생 공부한 것 같은데 공부를 한 번도 제대로 잘하지 못한 것 같은 이 느낌. 그 공부에 대해서는 대부분 다들 패배감이 더 많아요. 승리감보다는. 그죠? 시험을 볼 때마다 공부 그러면 시험. 근데 요즘에 제가 공부에 되게 꽂혀 있습니다. 그래서 한 분을 모셨습니다. 우리 이상욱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절대 배신하지 않는 공부의 기술의 저자 이상욱이라고 하고요.
네.
지금 현재 논현동에서 피부과를 진료하고 있는 의사, 그리고 유튜브로 토리파라고 하는 닉네임으로 유튜브를 또 활동하고 있습니다.
절대 배신하지 않는 공부의 기술. 이 책을 처음 봤을 때요.
네.
저랑 관계없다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나는 공부의 시간을 지나왔으니까요.
아, 네네네.
지금 뭐 58세가 뭐 무슨 공부를 해. 그래서 처음에는 솔직히 이 책이 수험생들이나 보는 책일 거야. 뭐 고3 혹은 중학생.
아,
그래서 이제 사실 이 책을요. 그 모든 엄마들이 그렇잖아요. 공부자만 들어가면 아, 우리 애나 갖다 줘야 되겠다. <laughs> 왜 자기는 절대 공부 안 하고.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 우리는 이제 마지막 공부를 위해서 남아있는 애가 지금 고2가 하나 있어요. 막내가.
네.
그래서 우리 막내 윤서 갖다 줘야지. 그러면서 읽다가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아세요? 내 책이네.
음,
왜냐하면 사실 저는 세상에 판이 바뀌거나 인생이 안 풀리거나 뭔가 새로운 꿈을 갖고 도전할 때마다 반드시 공부를 해야 꿈에 도전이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요새 영어 공부 열심히 하고 있고 디지털 세븐 테크 다 공부하고 있고 맨날 책 읽고 공부하거든요.
네. 어, 어,
근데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반성한 게 내가 영어가 왜 그렇게 빨리 안 됐는지 알았어.
<laughs>
<laughs> 왜 1년 만에 하려고 그랬는데 안 된지 봤더니 그 공부를 제대로 하기 위한 계획, 그 실행하는 거, 이게 노하우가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나이에 불문하고 만약에 어떤 시기건 공부로 꿈을 이루고 싶다, 뭐 부동산 뭐 중개인 뭐 자격증 따고 싶다, 하다못해 운전면허 시험을 따고 싶은 분이라 할지라도 모든 매사 공부하더라니까 이 책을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서.
음,
그래서 읽다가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이건 선생님 모셔서 들어야지 나 혼자 할 게 아니야. 어? 그래서 직접 그 실화를 듣기 위해서 오늘 모셨습니다.
네. 네. 저는 사실 TV에 나오셨을 때, 우리 유튜브 플랫폼이 없었을 때부터 선생님 배웠어요. 그래서 아니 어떻게 저분은 저런 식의 강연을 하실 수가 있지? 해가지고 되게 제가 충격을 너무 너무, 그러니까 그게 <laughs> 공영방송이잖아요.
저런 식이라니. <laughs> 아, 예.
근데 너무 솔직하게 말씀을 해주시고 진솔하게 말씀을 해주시는 게 굉장히 본인의 그런 솔직 담백한 얘기를 많이 해주시는 걸 보고 되게 매력을 많이 느꼈었거든요.
예, 그죠. 네. 그게 몇 살 때예요, 우리 이 선생님?
제가 거의 한 10년 되지 않았을까요?
그럼 막 고등학교 때 막 이럴 때?
아니요, 저 지금 40살인데요. 거의 38이에요, 지금.
근데 왜 이렇게 어려 보여?
그래서 제가 의학 전문 대학원 다닐 때부터 이미 선생님을 뵀었고, 그래서 아, 그 마음속에서는 항상 제 멘토로.
그렇게나 되셨었군요. 네. 아, 그러셨구나. 그랬어요?
네, 네, 그랬어요.
이제 서로의 팬이었고 팬이 되기로 이제 작정한 사람들 두 명이서 이제 공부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한번 얘기를 해보죠.
네. 네. 네.
근데 원래 공부 잘했었죠?
아니요.
아, 꼭 이렇게 말하더라고.
아, 진짜 공부 잘 하지는 못했어요.
아유.
그러니까 못한 건 아니었는데, 그냥 흔히 얘기해서 그냥 상위권?
네.
최상위권이 아닌 그냥 상위권? 한 뭐 4, 5등? 네, 뭐 잘하면은 뭐 2등, 1등은 항상 못하고 약간 그런 정도였어요.
네, 네. 아, 그 다음에는 이제 대학은 어떻게 하셨어요?
네. 대학교는 이제 고등학교 3학년 때는 재수를 했고, 그 다음에 고려대학교 생명공학부에 이제 진학을 해서 이제 그때 이제 의학전문대학원이라는 제도가 나와서 제가 1학년 때부터 아예 그냥 준비를 했었어요.
네. 네. 네.
마음 먹고.
아예.
네, 그래서 그 과정에서 제가 이 공부법도 발견을 했고, 네, 예.
아, 그랬어요?
그래서 되게 아쉬웠던 게 뭐냐면, 아, 제가 이 공부법을 가지고 고등학생 때 그만큼의 노력을 했었더라면 바로 의대에 합격을 했었을 것 같은 생각도 들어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저는 책을 집필하면서도 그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아, 사람마다 본인마다의 패턴이 있고 나는 야행성이고, 아, 나는 아침형 인간이고 이런 것들이 다 있잖아요.
네네, 예, 예.
그런 패턴이나 이런 것들을 분석을 해서 나를 일단 먼저 분석을 해서 내가 어떤 유형의 사람인지를 캐치를 한 다음에 거기에 맞는 공부법을, 자신에게 맞는 공부법을 발견을 하면 최대한의 역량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많이 느꼈어요.
네.
공부를 하면서.
자, 그러면 이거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 이 책에 보면 공부 습관 자가 진단 리스트가 있어요. 여러분 같이 해보세요. 첫 번째, 지금부터 이거 화면에 나가는 거 보고 해보세요. 매일 공부 계획을 체크하는 스케줄러가 있다. 나는 세모, 다이어리 있으니까.
음,
하루 소화할 수 있는 공부량을 정확히 알고 있다. 아, 나 이것도 세모. 아, 나 너무 대충 한다. 1년 6개월 30일 단위로 달성 목표를 세운다. 아니야. 새로 공부한 내용을 2주 안에 4회 이상 복습한다. 아니지. 꾸물거리지 않고 계획한 정시에 공부를 시작한다. 아, 세모. 다 세모네. 과목별로 나에게 맞는 공부법을 스스로 알고 있다. 아니야. 과목별로 이러지 않았었어, 옛날에. 과목별로 핵심만 정리하는 노트가 따로 있다. 아, 왜?
아, 솔직한 모습 좋습니다.
아, 어떤 책이든 펼치면 반드시 모차부터 공부한다. 이건 yes야. 이건 나 늘 이렇게 하거든.
맞아요.
핵심 내용에 표시하는 형광펜 색깔이 정해져 있다. 난 너무 많아, 형광펜 12개인데. <laughs> 그러니까 아무거나 예쁜 거 쳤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잘못된 거예요. 예쁜 게 아니었었는데. 아, 이게 위계가 있어야 되는데. 오늘부터 형광펜의 위계를 정해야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한 내용을 자기 전에 반드시 복습한다. No.
오늘치 공부가 끝나기 전까지 책상 앞을 떠나지 않는다. 자주 떠나. <laughs> 돌아오지 않아. 하루를 끝내며 계획을 점검하는 시간을 갖는다. 이건 yes. 아, 근데 이거 어떡하지? 5개 이상 체크하지 못했다면 이 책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막 유튜브도 하시고 그러는데 정말 엑기스만 이 공부법에 대한 걸 몇 가지만 지금부터 시간을 통으로 드릴 테니까 한 번만 얘기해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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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엑기스만요.
네, 딱.
어제 공부한 거는 오늘 되니까 다 까먹더라. 그럼 어제 공부한 거를 오늘 복습을 해줘야겠다.
오케이.
그게 이제 1이고요. 그리고 한 3일 정도 뒤가 되면은 또 다 많이 까먹더라고요.
아, 또 까먹지.
그래서 3일 전 것도 그래, 아, 귀찮지만 복습을 하자.
오케이.
그 다음에 그게 플러스 3이 돼서 4고요. 그 다음에 일주일 전 것도 한번 복습을 하자.
아,
왜냐면 일주일이 지나면 사람들은 대부분은 그걸 복습하지 않았을 때 10%조차도 기억을 하지 못해요.
아, 맞아.
그래서 일주일 뒤를 복습을 하자.
아,
플러스 6이 돼서 이제 7이고요.
7.
그 다음에 2주 전 거를 마지막으로 복습을 하자.
네.
그게 14예요.
아,
네, 그래서 계속 끊임없이 나의 뇌를, 나의 뇌세포를, 나의 뉴런과 신경세포를 똑똑똑 노크를 해주는 거죠. 네, 근데 이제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내가 공부한 모든 거를 복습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내가 공부를 하면서도 내가 내일 복습을 어떤 거를 해야겠다.
그렇죠.
그리고 3일 뒤나 일주일 뒤에는 어떤 거를 복습을 해야겠다를 체크를 하거나 메모장에 따로 적으면서 하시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죠. 그래서 1, 4, 7, 14라고 하는 공부법이 이제 저한테는 꼭 맞더라고요.
아, 여기서 질문. 그럼 14일이 지난 건 어떻게 돼요?
그러면 14일이 지나면 마찬가지로 이제 계속 봐서 아, 이거는 진짜 눈 감고도 알 것 같아 하면은 이제 그거를 하나씩 지워 나가시면 되세요.
아, 그러니까 그런 걸 이렇게 적어놓고 지워나가고 할 노트가 따로 있어야 돼요.
있어야 돼요. 예.
그런 노트를 늘 쓰셨어요? 학교 때?
저는 공부할 때는 다 썼는데 제가 사실 되게 아쉬운 게 뭐냐면 제가 책을 집필할 때도 그랬는데 그거를 이제 다 사라졌어요.
네. 왜? 아까워라.
누군가가 버려가지고. 네, 저희 애기 엄마가.
엄마가 그랬죠?
그래서 그거를 보면서 딱 말씀을 드리면 너무 좋은데 그게 좀 안타까운.
제가 그 노트 하나 새로 사서 줄게. 다시 시작하세요. <laughs> 네.
목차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목차를 중심으로 공부를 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목차를 딱 보면은 사람들은 항부정맥제 그냥 읽고 넘어가거든요.
네. 그죠.
그러면 막 나무를 봐요.
목차를 공부하지 않아. 맞아.
예, 나무를 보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고 항부정맥제가 크게 몇 가지가 있는지를 일단 먼저 체크를 해야 돼요.
아, 네.
예.
아하, 1에 1-1, 1-2, 1-3을 체크하는 거죠.
예. 네. 그래서 중요한 거는 항부정맥제가 4개가 있다. 이게 제일 중요해요, 저한테는.
네.
일단요.
아, 오케이.
항부정맥제는 4개가 있는데 아, 4개가 뭐더라?
응,
라고 계속 뇌를 자극해줘야 돼요.
오케이. 어, 어,
아웃풋. 그래서 아, 항부정맥제는 이거 1번, 2번, 3번, 4번이 있다.
오케이.
그래서 항부정맥제의 종류에 뭐 예를 들면 뭐 베타 차단제에 막 계속 사람들이 여기에만 이것만 보고 있어요.
그러다가 중요한 건 여기서 자.
네, 맞아요. 자기도 하고
<laughs> 그냥 끝나, 거기서.
지금 이게 뭘 공부하고 있는지도 모를 때가 있어요.
몰라. 아, 자기 뇌 위치를 파악 못하네.
예. 맞아요. 근데 이거 항상 이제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면은 아, 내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게 항부정맥제다.
어, 음,
이런 식으로 계속 인식을 하면서 공부를 하기 때문에, 그리고 책을 딱 덮어도 항부정맥제가 4개가 있었는데 3개밖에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 또 그 한 개를 또 떠올리기 위해서 또 책을 또 찾아보게 돼요.
오케이. 어, 그쵸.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떠올리게 되는 거죠.
오케이.
근데 그렇게 공부를 했을 때 기억력이 굉장히 오래 가요. 왜냐하면 아웃풋을 하는 연습을 계속하기 때문에.
음, 아,
예. 그래서 이게 목차 공부법.
목차. 그러니까 덩어리로 보고 그 안에 것을 이해하고 덩어리가 다 기억이 안 나면 들어가서 덩어리 또 확인하고 이렇게 목차 공부법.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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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여백 공부법인데, 그냥 여백을 이용을 해서 여기에서 예를 들면 중요한 것만 여기에 여백을 이용해서 적어 놓는 거예요.
오케이. 네. 아, 네. 음,
거기에다가 근데 그래도 잘 외워지지 않거나 진짜 더 중요한 게 있다. 그런 것들은 따로 포스트잇이나 여백을 이용을 해가지고 여기 적어놔요.
음. 아, 어,
그래서 요약집에 이제 이런 여백 공부법을 활용을 해가지고 포스트잇을 이렇게 붙여놔요.
네.
그러면은 이렇게 세부 내용을 보지 않고 이것만 보고 시험 전에 이것만 보고 그냥 시험을 보는 거예요.
어. <gasps>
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것만 보면은 되니까 시험을 앞두고 있을 때 빨리빨리 이제 복습을, 회독을 빨리빨리 쌓아나가기 위해서 여백 공부법을 항상 이렇게 했었어요.
음, 네.
그래서 여백을 이용을 해서 거기에 내가 중요하고 꼭 외워야 되는 것만, 요점만 이렇게 딱 적어 놓는 거예요.
아, 이들 것들을 어, 책 출판하시는 분들 반드시 여백을 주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빽빽하게 다 쓰면 붙일 데가 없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항상 포스트잇이나 네, 이런 거 여백을 이용을 해서 항상 다, 네, 그러면 나중에 이거를 읽을 필요가 없고 제가 정리한 것만 이거 읽고 넘어가면 되니까.
어, <gasps> 세상에, 이렇게 다, 아, 여기다가. 음, 네.
네.
또 여기 특이한 공부법 중에 하나에서 그렇게 형광펜을 쓰세요?
아, 형광펜, 네.
그건 뭐예요?
형광펜은 아까 제가 목차 공부법 설명드렸잖아요.
네.
목차는 저는 습관이 목차는 초록색으로 항상 칠했어요. 그래서 한눈에 책을 딱 봤을 때, 네, 목차는 그러니까 1, 2, 3, 4 큰 목차가 있으면 그거는 1, 2, 3, 4는 다 초록색으로.
아, 같은 색으로? 어, 네.
그러면은 아, 이 페이지에서 목차가 이런 목차들이 있구나 한눈에 보기 위해서 그렇게 했었고, 그리고 보통 이제 1회독을 할 때 연필로 공부를 하고요.
음, 네.
두 번째 이제 복습을 할 때는 이제 볼펜으로 좀 복습을 하고, 그 다음에 복습할 때는 노란색 형광펜으로 복습을 하고, 그 다음에 복습을 할 때는 핑크색 형광펜으로 복습을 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핑크색은 무조건 복습할 때 제일 처음으로 봐야 되는 거.
음.
제가 잘 안 외워졌던 부분, 그리고 좀 어려웠던 부분, 그런 것들은 핑크색으로 해놓고요.
아, 아.
그 다음에 시간이 돼서 그 다음에 복습할 때는 노란색을 봐요.
복습할 때.
그 다음에 시간이 되면 볼펜을 보고요.
아, 어, 자, 그러면 이런 식의 공부법은 어떤 사람한테 제일 권해주고 싶어요?
그것까지 이제 딱 보는 거예요.
지금 어떤 상황에 있는 사람들?
공부법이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좀 추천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공부는 왕도가 없어, 그냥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예, 근데 전략적으로 할 수 있다라는 거를 한번 느끼게 해드리고 싶어요.
그냥 하는 거야. 그렇게 생각 많이 하죠.
그러니까 저희 병원에 오는 학생이에요. 학생인데 그 학생이 서울대 의대에 합격을 했대요. 근데 그 정도까지 갈 성적이 전혀 안 됐대요. 선생님 영상을 보고 그거대로 정말 8개월 동안 따라했대요.
네.
근데 서울대 의대에 자기가 합격했다고 저한테 왔어요.
<gasps>
수능을 치고. 그래서 저도 깜짝 놀랐어요. 아니, 어떻게 서울대 의대에 합격을 했냐. <laughs> 그 친구도 있었고, 그리고 제가 유튜브에서 구독자 동생이 한 명 있는데 그 친구는 13년 동안 은둔형 외톨이 생활을 하는, 예, 그래서 공부란 거를 전혀 해본 적이 없고, 그래서 영어 공부를 처음에 이제 시작을 했어요.
아. 네. 은둔형 외톨이. 네. 네.
그래서 그 친구가 영어 실력이 어느 정도였냐면,
네.
볼, 걸, 보이 정도? 아, 진짜 이 정도 아는 정도?
<laughs> 오케이.
수준이었는데 그 동생이 이 공부법으로 제가 계속 잔소리하고 하고 해가지고 한 8개월 정도 해서 토익 800 넘겼어요.
네. 네. 이야.
정말 인간승리죠.
<gasps> 그 공부 하나도 안 했던 애가?
단어장부터, 예, 공부의 공짜도, 네.
볼 거린 애가 그렇게 됐다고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본인이 자신감을 좀 얻어가지고 지금도 공부하고 있거든요.
<gasps>
자기가 목표가 대학교 가는 거래요. 그래갖고 내가 너 대학교 가면은 내가 너 학비 내줄게. 열심히 해.
진짜?
예. 그래서 이제 아마 한 6, 7월 달 되면은 고등학교 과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 많이 늘었더라고요.
야. 공부량을 쪼개서 공부를 하셨다 그러는데 어떻게 쪼개서 하신 거예요? 여기 보면은 나와 있잖아요.
네.
이렇게 보면은 6개월치 계획 쪼개기, 1개월 단위로 쪼개기.
아, 네. 네.
그러니까 공부에 이렇게 계획이 중요하군요. 1일 단위로 쪼개기 하서 이 공부를 하신 거예요?
네. 1년 계획에 아, 이 정도는 내가 공부를 할 거야 라고 정해놓으면은, 그러면 한 달 목표는 12분의 1로 하면 되잖아요.
그쵸.
그리고 하루 목표는 또 거기에서 또 30분의 1로 쪼개면 되고, 그래서 그거 쪼개가지고 이제 오늘 내가 해야 될 할당량은 이 정도, 네, 그리고 일주일 단위는 이 정도, 그리고 한 달 단위는 이 정도 하자.
네. 네. 아하. 아. 근데 문제는 계획은 세우는데 안 하잖아.
네, 잘 안 하죠.
그거 어떻게 해야 돼요?
그게,
그거 많이 물어보지 않아요? 선생님, 저는 공부 계획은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짰어요.
네,
근데 습관이 안 돼요. 그러니까 자기가 계획 세워놓고 자기가 못 지키면 이거 아무 짝이 소용없잖아요.
그쵸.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선생님도 하기 싫을 때 있을 거 아니에요.
아, 있죠, 있죠.
그거 어떻게 해요?
근데 했어요.
그래, 이게 달라.
<laughs> 네, 아니,
이게 달라. 근데 한 거야.
아니, 그게,
근데 한 게 중요해. 근데 한 개. 근데 안 한다고.
그게 왜 그러냐면, 저는요, 그러니까 공부 정말 하기 싫어도요, 되게 큰 차이가 뭐냐면, 했다 안 했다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다른 사람들이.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오늘 할당량이 10장이에요. 근데 내가 오늘 책을 펴서 한 페이지라도 봤다 안 봤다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무리 하기 싫어도 뒤틀리면서도 그냥 봤다가 중요한 거야.
네, 그냥 아무리 하기 싫어도 그냥 그래 오늘 요것만 그냥 보자.
아, 그래, 그래.
이거 하고 안 하고가 굉장히 큰 차이잖아요.
어떤 차이가 있어요? 해보시니까.
일단 그래도 했잖아요, 오늘. 당연히 저도 세워놓은 목표를 다 지키지는 못하죠. 근데 이 조금 했다 안 했다가 굉장히 저는 큰 차이가 있다고 믿는 사람이라서 어떻게든 그거는 저와의 약속을 한 거고 전체를 다 지키지는 못할지라도 이만큼이라도 하면은 좀 약간 그래도 아 그래 다 지키지는 못해도 조금은 나랑 약속을 한 걸 지켰다 이 정도?
그렇죠. 네. 네.
네. 공부라고 하는 거는 내가 정말 한 만큼 결과물이 조금이라도 나오더라고요.
그래. 맞아.
근데 안 하면 아예 안 나오고요. 당연히. 그래서 그런 것들을 경험을 하다 보니까 저는 옛날부터 이제 병원을 하면서 마케팅 공부도 했었거든요.
네.
예전에 블로그 마케팅, 여러 가지 그런 마케팅 공부, 그리고 좀 조그마한 사업도 해봤고요.
아, 사업 뭐 했었어요?
그 프랑스 화장품 직구해가지고 판매하는 그런 사업도 해봤어요.
아, 선생님 그거 했었어요?
<laughs> 네.
재밌다. 그럼 그런 거 하려면 뭐 직구 공부 따로 해야 되고, 저기 뭐 SNS 마케팅 공부해야 되고, 그거 다 공부했어요?
예. 예, 예, 맞아요. 네.
세상 다 공부 안 하면 아무것도 손을 못 대.
맞아요. 네.
맞아요. 옆에서 보면서 야, 공부를 풀어가는 인생도 저렇게 재밌고 계속 발전할 수 있구나. 공부를 풀어가는 게 이런 생각을 또 선생님 보면서 많이 하게 되는데, 자, 이 그 책을 쓰시기까지는 사실은 굉장히 많은 노하우가 누적된 거잖아요.
맞아요.
그죠?
네.
유튜브로도 계속 얘기하고 그 사람들로부터 받은 이야기 데이터도 있을 것이고.
네. 네.
근데 이제 이 책을 통해서 사람들이 어떤 변화를 가지셨으면 제일 좋겠어요.
인생을 대하는 태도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네.
오.
그러니까 대부분 사람들이 아, 나는 안 돼. 나는 뭘 해도 왜 인생이 이럴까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그분들은 방향성과 본인의 노력을 조금 더 보태면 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거든요.
아, 네네네.
그런 사람들이 되게 많았는데 이제 요즘에는 플랫폼 유튜브가 너무 많잖아요. 좋은 방법들도 많고 그런 거를 다 검색을 해가지고 찾은 다음에 나만의 패턴으로 만드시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항상 이제 저는 제 모토가 그렇거든요. 저는 항상 노력하자.
노력하자.
예. 그래서 그게 인생을 대하는 태도가 되고 그러면 결국은 또 보상을 받는 걸 아니까 네. 인생을 대하는 태도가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좀, 네. 아, 정말 사실 오늘 말씀 나누시다시피 꼭 우리 수능 이것뿐만이 아니라 수능을 다 보고 학교를 졸업하고 그리고 직장 들어갈 때 가장 큰 시험이 또 수능보다 더 큰 시험도 남아있고 또 그 이후에 얼마나 우리가 성취하고 싶은 작은 목표가 있을 때마다 사회는 어쩔 수 없이 누구한테든지 다 똑같은 걸 나눠줄 수 없으니까 시험이라는 허들이 다 있어요.
네. 맞아요. 네.
어디 가나.
네.
그래서 그걸 다 넘어야 되는 순간 나는 이거 넘지 못해 하는 사람과 아 나는 공부법 알아 이렇게 하면 6개월이면 넘어 하는 사람과는 인생을 푸는 능력이 완전 다를 것 같거든요.
진짜요.
그죠?
네.
그래서 선생님이 정말 되게 중요한 걸 아주 오랫동안의 노하우를 통해서 이 책에 전달했습니다. 자, 여러분 꼭 이 책을 읽어보셨으면 좋겠는 게, 평소에 공부만 좀 하면 이거 풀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이 인생의 매듭을 풀 것 같은데 하셨던 분들이라면 꼭 이 책을 읽어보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그래서 이 책을 2권을 사야겠습니다. 아니다, 애들은 다 줘야 되겠네요. 애가 셋이니까 4권 사서 하나씩 쫙쫙 읽으면서 우리 아이들이 인생에 공부로 풀어야 되는 결정적 순간마다 좌절하지 않고 그걸 넘어설 수 있는 선물로 줘야겠어요. 꼭.
네.
오늘 선생님 너무 고맙습니다.
아, 아닙니다. 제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알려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자, 그러면 요 책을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생님이 사인을 해서 좀 주시면 좋겠는데, 어떻게 드리냐면 이 책의 제목을 알아맞추는 걸로 좀 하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여기 모자이크 나오나요, 그러면? <laughs>
돌려놓겠습니다. 1. 절대 배신하지 않는 연습의 기술.
연습의 기술.
오케이.
2. 절대 배신하지 않는 사교의 기술.
3. 절대 배신하지 않는 공부의 기술.
4. 절대 배신하지 않는 독서의 기술.
자, 여러분 정답은 <laughs> 무엇일지 좀 정답을 써주시는 분께 우리 이상욱 선생님의 이 책을 사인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 책은요, 특별히 우리 열정대학생들이 이 책을 읽고 숙제를 하실 거거든요.
아, 저 같은 경우는 오늘 공부한 거는 자기 전이나 그 다음날 복습하기 전에 무조건 복습을 하거든요.
어떤 숙제를 주실래요?
아, 진도 나가기 전에, 다음날 진도 나가기 전에 어제 공부했던 거를 무조건 복습을 하고, 오늘 공부한 것도 잠자기 전에 한번 그냥 중요한 것만 쑥 훑고 넘어가거든요.
네.
그래서 나에게 맞는 공부법 세 가지 찾기.
나에게 맞는, 오케이.
예.
이 책을 읽고, 좋네요.
네.
자, 여러분에게는 나에게 맞는 공부법 3가지를 찾아서 이 책을 읽으시고 그거를 한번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북 액션입니다. 좋아요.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